안녕하세요, 숏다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피젯보드를 만들어 볼 거고요. 피젯보드 평가해 볼게요. 중간 정리 좀 할게요. 지금 머리가 지금 그래서 시작해 볼게요. 고싱. 먼저 요 볼펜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 초? 이거 한 사람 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. 소리가 좋아요. 일단 습관도 좋고. 백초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. 키티? 정체 모를 키티판. 아, 이거 벗고 한번 해볼까요? 이거 진짜 소리 좋아요. 제가 손톱이 짧아서 그렇지. 실제로 들으면 들리세요? <laughs> 그리고 연필 깎기. 잠깐만, 손톱이 휘었어요. 보이시나? 어쨌든 휘었고요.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. 아, 느낌 너무 좋다. 지금 이, 저, 저, 제일 좋았던 거는 백초. 배 아플 때 먹는 약. 아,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이거. 그리고 이거, 이, 일, 이, 삼, 사. 이게, 이게 좀 별로예요, 이게. 잘 안 들어가죠. 유리의, 아니, 숏다리의, 어, 피젯보드였어요. 바이! 안녕!